안녕하세요. 담백한 외출입니다. 제가 저번에 통영에 한번 다녀왔었죠? 통영에 간 김에 거제도도 한번 들러봤는데요. 근데 거제도에 섬 하나가 정원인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심 호기심 반, 기대 반으로 한번 다녀왔는데 뱃놀이도 하고 섬 구경도 하고 1타 2피한 여행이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실까요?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와현 해수욕장에서 출발합니다. 거제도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야만 하는 섬을 구경하려 하는데요. 근데 이 섬 전체가 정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재미난 건 섬 구경을 하려고 했지만 뱃놀이가 너무나도 즐거웠어서 이렇게 두 테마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탈 배는 상당히 커 보이죠? 사실 작은 배라면은 뱃멀미를 걱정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보다 큰 배여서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분 좋게 탑승해 볼까요? 이렇게 모두들 탑승하고 나면 바다를 향해 출발하는데요. 파도를 가르면서 유람선이 출발하자 안내 영상 하나 보고 선장님께서 밖에 나가서 구경해도 된다고 했는데요. 바깥으로 향하자 바다를 헤치고 나가는 풍경. 2층에 올라서니 벌써 사람들이 옹기종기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바다의 풍경 정말 시원하죠? 날이 정말 좋았어서 그런지 이렇게 가만히 바다만 구경해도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데요. 이 와중에 저기 선원분께서 이렇게 새우깡 하나 둘 바다에 그냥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어느새 갈매기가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마치 미끼를 물어버린 물고기 같았어요. 어른이고 아이고 새우깡을 주기 시작하니까 다들 신나 보이는데요. 이 와중에 갈매기가 제일 신나 보입니다. 그럼 잠시 갈매기들의 먹방 한번 보실까요? 배는 저기 해금강으로 향한다는데요. 바다에 금강산처럼 아름답다는 뜻이기에 해금강이라고 합니다. 금강산만큼 아름답다는 얘기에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해금강의 십자동굴로 향합니다. 이 십자동굴은 하늘에서 바라보면 십자 모양으로 갈라져 있어서 십자동굴이라고 하는데요. 해상동굴이라고는 했지만 이렇게 높이 깎여져 있는 절벽이 정말 절경인데요. 자연이 만들어 놓은 예술작품에 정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연인과 가족분들이 이 앞에서 사진 찍는 모습이 정말 훈훈했는데요. 저도 다음에는 가족들과 함께 와서 이곳에서 사진 한 장 남기고 싶더라고요. 배가 다시 출발하면 바다에 솟아있는 특이한 바위들을 보러 가는데요. 저기 뾰족하게 솟아있는 촛대바위도 있었고요. 그 옆으로 이렇게 한참을 나아가니까 기도하는 모습이라는 수녀바위도 있습니다.
저기 뾰족하게 솟아오른 저 모양이 바로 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사자바위도 있었는데 뾰족하게 튀어나온 이빨이 보이시나요? 사실 이 사자바위가 일출 명소라고 해요. 그래서 애국가 노래에 이렇게 일출하는 장면에 쓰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위에는 천년송도 있다는데 저는 이게 너무 작아서 보이질 않았어요. 이렇게 해금강 투어를 마친 뒤 본격적으로 외도로 향합니다. 이 외도가 제가 아까 섬 전체가 정원이라고 했던 그 호기심을 유발했던 장소인데요. 섬에 입장하면 2시간 정도 자유롭게 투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사람들과 함께 내려서 투어를 진행해 볼까요? 오르막길 오르면서 보는 바다 경치. 이날 날씨가 정말 좋았는데요. 저기 바다에 배가 저희를 버리고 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치형 문을 통과하자 외도 보타니아라고 써 있습니다. 이 보타니아, 이게 뜻이 무엇인가 찾아보니까 식물과 관련 있는 유토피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석하자면 식물의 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어에 앞서서 저는 이곳이 정말 걷기 좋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마냥 걷기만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연인, 가족, 그리고 손주와 함께 왔을 때 더욱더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이런 생각이 왜 들었냐면 손자 손을 잡고 걸어가는 할아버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이곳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딱 이곳을 설명해주는 장면 같았습니다. 시작부터 보이는 조경수들, 나무 하나하나가 관리가 잘 된 모습이어서 뭔가 조각 같은데요. 여기 아이스크림 콘처럼 되어 있는 나무가 나무 이발사의 파도라고 하는 향나무 군락입니다. 나무를 이렇게나 관리하고 있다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이 앞 숲속길을 따라가니까 자연의 초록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저기 앞에 조각상도 있었는데요. 이 외도 보타니아에는 다양한 조각상이 있어서 이걸 찾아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야자수도 있는 걸 보니까 열대지방의 느낌도 살짝 나는데요. 막 더워지려고 하던 참에 저 앞에 분수대가 하나 보입니다. 정말 시원시원해 보이는데요. 여기 분수대가 이 외도 보타니아 코스의 상행선, 하행선의 분기점이라고 합니다. 오르막을 오르니 보이는 열대 풍경, 야자수와 대리석 조각이 보이는데요. 이 장소는 선인장 가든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각종 열대식물과 선인장을 볼 수 있다고 해요. 특이한 꽃들도 볼 수가 있고 사진을 찍으면서 놀 수도 있죠. 특히 특이한 선인장이 많았는데요. 막연하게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선인장의 느낌의 선인장도 있었는데 이게 선인장이었어? 하는 그런 느낌의 선인장도 있었습니다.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니 비너스 가든 앞에 큰 조각상이 하나 있는데요. 이 조각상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조각상을 재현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뭔가 신전 같은 건축물이 보이죠? 이 위가 바로 비너스 가든이라고 합니다. 오르자마자 보이는 풍경에 와 하고 감탄밖에 나오질 않는데요. 고풍스러운 느낌의 분수대와 신전 같은 구조물, 마치 그리스에 온 것만 같은데요. 이 안쪽을 거닐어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왠지 이국적이지 않나요? 각종 대리석 조각들도 이곳의 분위기를 더해주는데요. 디테일이 정말 좋았어요. 다만 이 비너스 가든에 있는 정원은 봄이 지나 성수기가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한창 정원을 관리 중이었는데요. 그래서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눈으로만 담아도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게다가 보타니아의 사택이라고 하는 이 건축물, 다시 재단장 중인 것 같았는데 이 건물이 다 지어지면 이곳에 다시 한번 와보고 싶어지네요. 관광객들이 쉴 수 있는 장소를 지나면 이 장소가 바로 플라워 가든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앞에 있는 조각상에서 사진 한 장 남겨주고요. 특이한 꽃들과 식물들을 구경하면서 거닐어줍니다. 여기는 언덕을 한층 한층 오르면서 구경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저는 저 철쭉꽃밭 안쪽에서 사진을 한 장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꽃받침을 했더니 현타가 그냥 장난이 아니네요. 여긴 다리 꼭 펴고 사진을 찍길 바랍니다. 대나무길로 이어진 뱀부가든을 지나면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파노라마 전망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외도에서 보는 바다 풍경 정말 끝내줍니다. 저는 영상으로 다 담지 못하는 이곳의 풍경이 정말 아쉬웠답니다. 길을 계속 따라가니 계단이 나오고 계단을 따라 오르니까 신기하게도 바로 카페로 향하는데요. 이 장소가 외도 보타니아에서 가장 높은 곳인 것 같습니다. 바로 아래에는 동심의 언덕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었는데요. 어렸을 적에 한 번쯤 했을 법한 놀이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서부터는 정원보다는 조각상이 많았는데요. 다양한 작품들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투어하는 도중에도 사진을 중간중간 많이 남기셔야겠죠? 하행선 쪽에는 이렇게 사진 스팟이 많다 보니까 사진 한 장씩 꼭 남기시길 바랍니다. 한참을 내려갈 수 있는 계단. 이 계단의 이름이 천국의 계단이라고 하는데요. 잘 관리된 숲길을 걷는 느낌이라 괜시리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니 근데 2시간이 정말 금방 가는데요.
곧 있으면 배가 떠날 시간이라 얼른 부두로 향해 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분수대 옆으로 향하면 부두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숲길을 따라 내려가면 건물 하나를 지날 수 있는데요. 여기는 기념품 샵이 있는 장소랍니다. 더 나아가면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바다를 구경하고 있는 장소가 보이는데요. 이곳은 바다 전망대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는 바다 풍경도 정말 좋네요. 아래에는 외도의 역사를 전시해 놓은 공간도 있었는데요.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방문하셔서 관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참을 이어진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저 앞에 등대가 하나 보입니다. 저는 이곳 외도 보타니아에 올 때부터 저 등대에서 사진 한 장 꼭 찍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배가 떠날 시간 전에 빠르게 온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등대 안쪽에서 이렇게 인사도 해주고요. 바깥에 나와서 재미지게 컨셉 사진도 찍고 나니 외도 보타니아에서의 투어가 마무리됩니다. 사실 거제도에 가서도 또 섬에 가야 하나 싶었는데 섬 전체가 하나의 큰 정원이라는 얘기에 이때 아니면 언제 가보나 싶어서 무작정 떠난 여행이었는데요. 근데 오랜만에 타는 배도 너무 좋았고요. 바다에서 보는 풍경도 정말 신선했는데 외도 보타니아에서 걷다 보니 활력도 생겨서 정말 생각보다 건강했던 투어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섬 하나를 통째로 정원으로 꾸며놨는데 막상 가보시면 관광객들을 위해서 열심히 관리하고 있다는 그 마음이 보이실 겁니다. 제게는 다양한 경험을 한 번에 해볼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인 것 같았는데요. 가족끼리, 특히나 부모님과 함께 오시면 정말 정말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곳이 자극적이지가 않고 편안한 장소라고 느껴지기에 여러분들께서도 거제도에 오셨을 때 꼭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외출을 마무리하는 짧은 영상 한 개를 남기면서 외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가보고 싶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좋은 장소도 많이 많이 추천해 주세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